나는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소이다. 문제는 위대하신 박헌영 동무와 우리 지도부 동무들이요. 저 반동들은 지금 단단히 독이 올라 있소이다. 죽기 살기로 덤벼든다 이 말이요. 역시 우리 전위대는 저들보다 한 수 아래요. 그것을 인정해야 하오. 그리고 힘을 더 길러야 하오. 그것밖에 길이 없소이다. 정말 이 무서운 놈들이요. 태능이라면 뻔하오. 국군 준비대요. 사격훈련까지 마쳤다. 맙소사, 이제 이 엄청난 일이 벌어지게 될 것이오. 태능이라면 분명하오.